자, 여기 이렇게 보시고 괜찮죠? 네. 여기서 바닷가 아래로 내려와서도 대진항에서 축산항인데 하여튼 그쪽으로 오다 보면요, 오바다라는 오징어 구이 파는 데가 있어요. 여기서 그 길로 대진항에서부터 축산항 쪽으로 쭉 가는 길에 한 100m에서 200m 사이에 약간 기도할 만한 멋진 데가 있어서 여기 차 세웠는데 이쪽이죠. 모퉁이 이쪽에 이렇게 멋진 데가 있습니다. 일단 차를 세우고 대진항에서 축산항 저기 보이는 저기가 이제 죽산동가 그럴 거예요. 바다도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바닷가도 낚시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바닷가로 나와서 저쪽 아래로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바닷가 아래로 내려와서도 좀 기도하고 싶으면은 기도도 해도 될 것 같아요. 뭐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아요. 자, 이렇습니다. 이런 상황입니다. 괜찮죠? 네. 산이 이렇게 있는데, 아유, 너무 멋지죠? 자, 여기. 여기는 뭐 누군가 기도를 했을 법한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. 네. 자, 어쨌든 여기에 폭포같이 이렇게 돼 있네요. 여기도 좀 앉아서 기도를 하고 하시면은 <clears throat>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산세가 <clears throat> 나쁘지 않습니다. 바다하고 마주쳐서 산세가 나쁘질 않아요. 자, 한번 봅시다. 아, 정말 기분 좋고 저기 이쪽으로 한번 제가 가볼게요. 이쪽도 기도터로 추천을 한번 해볼만 하네요. 분명히 누군가 여기서 기도를 했을 것 같아요. 예, 무당들은 다 비싸잖아요. 기운 받는 게. 어디 봅시다. 예, 역시 여기가 딱 기도터로, 아유, 기운이 있네요. 확실히 누군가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. 예, 입구 쪽은 아니지만, 자, 여기, 아, 저거 봐요. 저기 뭔가 차려져 있었고 기도한 초가 보이네요. 자, 여기가 분명히 기도터가 맞습니다. 이 아래로 내려가서, 야, 명기 있습니다. 이 기도터는 한번 와볼만 해요. 포항에 왔으면. 기운도 좋아요. 왜냐면, 무당들이 와서 막 흐트러뜨린 것 같진 않아. 아이고, 불사단지 같은 것도 있고 여기다 버리고 갔네요. 아유, 이렇게 버리면 안 되는데.
아, 기운이 있습니다. 아, 봤죠? 봤죠? 여기 기도 흔적 있죠? 네, 물 좋죠? 바위 좋죠? 그렇죠? 옆에도 바위가 다 감싸는 듯한, 네, 딱 바깥으로는 바다가 보이고요. 자, 이런 기도터입니다. 저도 잠시 기도를 한번 해보고 갈까 해요. 자, 여기 이렇게 보시고, 물 이렇게 흘러가는 거 보시고, 자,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아래로 쭉쭉 내려갑니다. 자, 바위 좋고요. 좀 약간 좀 하수구처럼 돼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요. 네, 어쨌든.